경치가 끝내줍니다. 비가 많이 와서 아, 힘듭니다.
오늘 딴 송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오 일 만에 가서 딴 송이입니다. 이야, 끝내줍니다. 이거 아주. 어우, 뽀얀 게 겉도 안 피고 아주 좋습니다. 두 개, 세 개, 네 개, 와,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와, 이게 완전 끝내줍니다. 대박이에요. 야, 이거 완전 끝내줍니다. 호, 어? 이거 몇 킬로인가 한번 재볼까? 야, 끝내주는데 이것도 이백 그램. 허, 뭐 기본이 다 이백 그램이요. 요번에 이거, 이것도 이백 그램이네. 와, 참, 이렇게 큰데도 이백십 그램. 이게 좀 무게가 나갈라나? 백오십 그램. 이거, 이거. 와, 이거 가지고 끝내줍니다. 호우, 뭐야? 삼백 그램이다, 이거. 응? 삼백 그램. 와. 삼백 그램, 이백 그램, 이백이십 그램. 이백이십 그램인데 저건 삼백 그램이야. 이거보다 이게 더 빵이 더 커서 그런가 봐. 어. 와, 이게 안 잡혀. 헐, 좋크네요. 와, 자, 대박입니다. 다시 오 일 뒤에 한번 가서 촬영해 보겠습니다.
삼백. 어, 다 안 올라가겠잖아, 저거래. 이백, 백오십. 오, 이것도 이백이네. 어, 두꺼워서, 와, 이 무게가 과연 얼마나 나갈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야, 몇 그램이요? 사백오십 그램. 우와, 끝내준다. 좀 커 보이는, 빵빵하고. 이거는, 야, 이백오십 그램. 이백오십 그램도 엄청 큰 건데. 이백오십 그램. 와, 다 이백오십 그램이 엄청 큰 거네. 이야, 끝내줍니다, 송이가. 이야, 엄청 크다, 엄청 커. 야, 장난 아니다. 이야, 뭐야 이거. 응? 이야, 오백 밀리리터 피트병만. 하, 참. 이거네. 이거보다 더 커. 길이도, 와. 자, 오늘 딴 송이 과연 몇 송일까? 몇 송이에 일 킬로그램가 될까? 삼백. 어, 다 안 올라가겠잖아, 저거래. 삼백, 이백, 오백, 백오십, 육백오십, 백오십. 오, 이것도 이백이네. 팔백오십. 와. 이거를 올려놓고 영 점을 맞추고, 예, 다 영 됐습니다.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삼백, 호, 오우, 구백. 네 송이 구백. 와, 끝내줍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삼 일 오늘 송이 딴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아, 열어봐. 빼봐, 하나씩. 아. 하나씩 빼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우, 엄청 큽니다. 네. 와, 오 일 만에 가니까 송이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둘, 넷, 여섯 개인데, 와, 빵이 엄청 큽니다. 어. 이렇게. 이야, 끝내줍니다. 하나에 한 사백, 사백 그램 나오겠네요. 와. 자, 이제 며칠 있다 또 사 일 있다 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송이 땄네. 오늘은 이렇게 땄습니다. 시월 사일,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사일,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송이. 와, 오늘도 많이 땄습니다.
오늘 딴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하, 이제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추워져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이네. 자, 이제 찬바람이 불어서 이제 한두 개씩 올라옵니다. 자, 며칠 있다가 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날씨 때문에 완전 하, 참, 이럴 수가 있나, 송이가? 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오일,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일. 와, 다 다섯 개 땄습니다. 큰일입니다, 큰일. 와, 이래다가 끝나면은 그래, 송이값이 엄청 비쌉니다, 지금. 피트병만한 송이가, 야, 이렇게 보시면 딱 대이고 가늠하시겠죠. 와. 음. 일 점 오 리터. 음. <laughs> 엄청 큽니다. 일 점 오 리터에. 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자, 오늘 딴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많이 땄네. 이야, 오늘 빵이 좋습니다. 아주. 하나, 둘, 이렇게. 이제 막 올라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여덟 개. 아. 자, 크기가 가늠이 안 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가 가늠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담배, 아, 참 엄청 큰 거지 이게 지금. 빵도 끝내줍니다. 이거 다 안 잡힙니다. 와. 자, 비가 이제 한 삼 일 뒤에 또 다시 오면 아주 많이 남았을 것 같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어, 다음 영상 때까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왔나 본데 이게 송이가, 와, 원래 한 번 오면 많이 따야 되는데 이제 비 오고 나서 며칠 있다 오면 많이 났을려나. 이게 송이가 한 해는 많이 나고 또 한 해는 안 나고 이래갖고 하, 일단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딴 거는 이렇게 둘, 넷, 여섯, 일곱 송이입니다. 자, 비 온 뒤에 숨겨놓은 송이는 있었지만 다음에 다시 한번 와서 비 온 뒤에 많이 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송이버섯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와, 아주 뭐 갖다 안 피고 최상급입니다. 세 개. 와, 이거 엄청 크다. <laughs> 이게 다섯 개. 나 이걸 조금 더 키워서 딸 걸 그랬네. 아, 벌이 있어갖고 벌 때문에 무서워갖고. 몇 송이야? 둘, 넷, 둘, 넷, 여섯, 일곱 개, 여덟 개. 아, 둘, 넷, 여섯, 여덟 개. 딱 오늘도 여덟 개 땄습니다. 이제 아침에 아침 온도랑 낮 온도가 이제 기온이 딱 맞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송이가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피티병 하네 이것도. 어. 이야, 오백 밀리리터 피티병만한 송이버섯입니다. 엄청 큽니다. 야, 송이밭 죽인다 아주. 반질반질한 게 나면 엄청나겠다 여기도. 지금 끝물이라서 그렇지. 야, 지금은 이 철쭉나무 이거 맞네. 이거 봐, 틀림없어. 어. 또 없나 주위에? 어, 못 본 것들이 많아 사람들이. 다 눌러주고. 어. 위에서 보면 안 보여 이게. 밑에서 싹 봐야 나오는 거야. 볼 수 있는 거야. 야, 씨. 야. 또 없나? 위에? 송이가 거의 이제 끝이네, 끝. 끝물입니다, 송이가. 아, 송이버섯 끝내준다. 뭐야, 독버섯이.
반질반질한 게 아주. 철, 지금은 이제 철쭉나무나 이런 데 밑에 쪽에 잘 봐야 돼. 뽕곳이 올라왔을 거야 아마. 이 버섯은 뭐야? 솔버섯인가? 송이가 이런 데 잘 봐야 돼. 어, 야, 있네? 야, 씨. 뭐야? 봐, 이런 데 잘 봐야 돼, 지금은. 철쭉나무 밑으로. 하나 났네. 야, 이것도 아주 좋네. 내가. 이야. 이야, 오백 밀리리터 피트병만. 하, 참. 이거네. 이거보다 더 커. 길이도, 와.
그 오면서 왜 갑버섯 있었지?
네.
그런 것도 안 건드렸잖아, 사람들이.
자, 송이가 이상하게 지금 딴 건데
안 버섯이 진짜 한 개도 없냐?
갈송이가 났네. 와, 이게 갈송이가 빨리 올라오는데 벌써 이렇게 조그만한 게 아주 다섯 송이나 있네요. 아유, 참 이상하네. 기후가. 비가 와서 그런가?